정치 공학적으로 풀어가는 데에는 여러 가지 그 문제가 부닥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평소 때 생각했던 것을 제가 정리한 것을 다는 아니지만은 다섯 개의 어떤 케이스 스터디를 여러분들 앞에 말씀드릴 테니까 이것을 참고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론적입니다. 네. 이, 이 경영학은요, 저도 이제 평생을 경영학을 대학생들한테 가르쳐 왔습니다만은, 이 경영이라는 학문은 이 경제학이나 이 어떤 다른 학문들보다는요, 이론적인 이런 뒷받침도 있어야 하지만은 실천 과학입니다. 실천과학. 이건 경영학이라는 것은 당장 어떻게 결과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먹고 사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이 앞으로 먹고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여러분들 생각에 맡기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싶습니다. 한 삼백 내지 사백 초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윤석열 정치시장에 박근혜의 독특한 special marketing mix, 이렇게 제가 표현해봤습니다. 이 전략에 우리 공화당은 타켓 마케팅 쇼 몫을 확보하면 반드시 만사 오케이가 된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모든 것은 해결해 나가는 데 있어서는 내 마음속에 안에 있다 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제가 케이스 스터디 사례 연구 중에서요, 이거 몇 시간을 강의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단 뭐 한 삼십 초 내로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 어떻게 전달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여러분들 뭐 다 해명하신 분들이 다 모였으니까 다 아시겠을 겁니다. 아실 겁니다. 노벨상을 받은 모든 사람에게 물어봤습니다. 얼마나 머리가 좋길래, 천재이길래 노벨의 영광을 가져왔나?
이렇게 해서 이제 물어봤는데 우리의 상식과는 정반대입니다. 머리가 좋아서도 아니다. 보통 사람입니다. 이구동성으로 한결같이 이 사람들은 어느 날 갑자기 떠오르는 영감, 번쩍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이게 바로 무엇 하는 거 그런 게 있거든요. 그 영감인데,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물어보니까 나는 모두가 천재가 아니다. 아마 사례 연구 이제 세 번째 조금 시간 걸리지만은 죄송합니다. 예, 좀 말씀을 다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참조가 됩니다. 그건 뒤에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바로 이거다. 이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할 수 있으면 노벨상을 탈 수 있고 이것을 할 수 없으면 노벨상을 탈 수 없다. 이 뭡니까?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 바로 영감이거든. Inspiration이요. 영감, 번쩍 떠오르는 거. 예, 이겁니다. 우리 공화당은요, 노벨상을 탈 것인가 말 것인가, 이 방법 외에는 없다면, 한 가지 방법이 있을 겁니다. 아마 없다면 우리 공화당은 뭘 번쩍 떠오르는 거, 뭐 통합이다 연대다 할 것 없이 요거다 하는 거, 그걸 해내야 됩니다. 다음에 케이스 스터디 두 번째입니다. 시험 문제입니다. 시험 문제. 옛날에 한 삼, 사십 년 전에 제가 써먹었던 학생들한테 요즘의 전국처럼 복잡하게 얽혀있는 실타래를 푸는 방법이 시험 문제입니다. 이 시험 문제는 얽혀있는 실타래를 풀어라. 아주 간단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시험 응시생들 모두는 실타래를 푸는 방법을 논리적으로 아주 다 나열했습니다. 이건 전, 진짜 누가 봐도 실타래를 잘 풀었으니까 합격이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봤습니다. 그중 딱 한 사람의 수험생만이 푸는 방법을, 푸는 방법을 택하지 않고 칼로 단장 단칼에 자르면 된다.
실타래를 잘 푼 수험생들은 전 불합격이고, 이 풀지 않고 칼로 자르면 이 사람은 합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잡하게 얽혀있는 실타래를 풀지 않고 칼로 자르면 된다는 팔상의 전환이 합격의 영광을 가져왔다. 아, 그래서 정치는 생물이다 라고 하는데 시시각각 변화하는 발빠른 이 세상에 실타래를 언제 풀 겁니까? 여러분들 우리공화당요. 칠 년 동안 고생했는데 이제는 실타래를 풀려고 하지 말고 칼로 잘라서 성공할 수 있는 우리 공화당이 됩시다. 다음에 이, 이거는 실험 연구입니다. 예, 실험을 통해서 나온 얘기니까 들을 만합니다. 영리한 벌과 둔한 파리의 스토리입니다. 파리. 벌하고 파리요. 실험한 항아리는 밝은 쪽은 입구가 없고 어두운 쪽에 입구가 있다. 그 영리한 발은, 아, 저, 저, 벌은요, 밝은 쪽만 찾다가 지쳐서 죽습니다. 이 아주 둔한 파리는 밝은 쪽, 어두운 쪽 가리지 않고 이리저리 날다가 어두운 쪽 출구를 찾아서 찾아서 찾은 게 아닙니다. 막 하다가 보니까 그래서 살아, 파리는 살아남았으니 벌은 죽습니다. 영리한데도. 예. 우리 공화당은 밝고 선명성만을 추구하는 한다면요, 출구를 찾지 못하고 모두를 이룰 수 있습니다. 파리처럼 막 차고 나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케이스 스터디 네 번째입니다. 오월동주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물론 여기서 나온 얘기입니다. 예.
자, 여기에서 구천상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굳은 일을 잘해야 성공합니다. 저도 저 경험상 그렇게 인생을 살아오다 보니까 결국은 남은 별볼이 없게 생각했지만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성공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나라는 아주 대국입니다. 월나라는 소국입니다. 소국이 그 대국을 이긴 사례입니다. 월랑, 월나라 왕 구천은 사형 선고를 받고 대기 중인데 자기가 살기 위해서 오나라 왕 부차를 찾아 문병을 하여 부차의 똥을 맛보았다. 이것이 구천상부입니다. 구천은 병이 들어 죽어가는 그날 저녁 부차의 똥을 맛보고는 폐하는 곧 나의 나, 나아서 병이 곧 회복이 될 것이 확실합니다. 모든 사람 다 죽는다 그랬는데 이 사람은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지극정성에 탄복한 부차는 구천을 살려줬습니다. 그 후 후날에는, 훗날에는 소국인 월나라 구천이가 대국인 오나라를 쳐부숴서 이겼습니다. 그래서 대국의 오나라 부차 무너뜨린 이 지난날 그 이후에 이제 제가 쭉 보니까 결국은 조그마한 이 나라가 그 큰 나라 그 부차 오나라를 치고 부수는 걸 봤습니다. 이게 저, 저, 이어서요. 예, 나왔습니다. 이게 우리가 반면 교사로 삼아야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이거 제가 이제 삼국지 경영학 이래가지고 제가 대학생들께 삼국의 역사를 가지고 경영학을 도입시켜서 제가 강의를 했습니다. 중국 현지까지도 학생들하고 같이 다녀온 그런 시대도 있었습니다. 자, 이 조조라는 사람 봅시다. 삼국지에는 이 일일이 사람을 다 나열하면요, 천 명도 넘습니다. 다 기억할 수 없어요. 세 사람만 딱 알면 그건 다 아는 거예요.
조조는, 조조는요, 위나라에, 위나라에는 조조입니다. 촉나라는 유비, 유비 얘기도 제가 가끔 합니다만은요, 오나라에는 손권이 있습니다. 역시 이 삼국 역사에서 보면 제갈량, 아주 뭐 유명한 사람이죠. 그러나 자기 동생 제갈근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어디다 보냈냐? 오나라 손권 밑에 가서 손을 잡았습니다. 정치라는 그렇습니다. 저기도 심어놔놓고 저기도 심어놔놓고 같이 나중에 힘을 합쳐서 조조가 고생을 좀 했습니다만은요. 그래서 이 여기서 나오는 건 뭐냐? 우리가 정치를 하는 데 있어서요, 가장 중요한 것이 자신의 본 뜻을 드러내면 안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뜻이 원래 있다면 그것은 숨겨라. 조조는 한나라의 마지막 황제인 헌제를 모실 때의 일입니다. 이 사람은 참 똑똑하죠. 한왕실의 충성을 다하는 것만이 사는 보람이며 어떤 일이 있어도, 있어라도 황제의 자리를 찬탈할 마음은 있을 수가 없다고 허세를 부렸습니다. 사실은 욕심이 그렇지 않습니다. 그 마지막 황제 헌제는 핫바지입니다. 핫바지. 이 간단하게 끝낼 수 있어요. 자기가 자리 차고 앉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는 본 마음은 숨기고 겉으로는 충성을 다하는 이런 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 비슷하게 중국의 소화에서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요게 좀 조조의 그 이 술지령이라는 거, 아주 삼국지에 나오면 술지령 유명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나오는 얘기입니다만은 이곳에는 은 서문양이 없음이라는 얘기가 있다. 에? 머리가 조금 모자라는 사람이 마당 한 구석에 은 수문양을 묻었습니다. 이게 걱정이 돼가지고 도둑을 맞을까 봐서 이곳에는 은 서문양을 숨기지 않았다라는 팻말을 갖다, 예? 붙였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무도 의심하지 않을 것이라 이렇게 바보스럽게 생각했습니다. 조조의 술지령이 그렇습니다. 어떨 때는 그렇게 똑똑하지만은 바보스러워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현재는 헌제요. 마지막 한나라의 마지막 황제가 헌제입니다. 완전 로봇입니다. 로봇. 황제 자리를 빼앗는 것은 식은 죽먹이다. 그래서 우리 여 조원진 대표님도 조시지만은요, 이 조조요. 이 조조 중에 셋째 아들, 결국 셋째 아들 조비에게 이 모든 이 권력을 그쪽에 잘 넘겨주는 그런 머리를 썼습니다. 예. 본질적으로는 이 조조가 실제 헌제에게 역신입니다. 역신. 반대, 반대 생각이죠. 역신이며, 그러나 충군 근황의 명분을 세우려고 후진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이 여기에서요, 이 청기누설이라는 거, 이거 참 맞구나. 어떨 때는 내가 뭐라고 사도 이, 요, 요 나오는 얘기가 아, 이래 수긍이 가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얘기, 얘기 중에서 충지와 지혜를 모아 우리 공화당이 해결해야 할 당면 과제를 슬기롭고 현명하게 대처해 나갑시다. 아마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님은 제가 이 얘기에 벌써 머리 위에 앉아 있다는 걸 알면서 제가 좀 오늘 찌끄려 봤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무튼 다음에 오 분 하지 마시고 오십 분을 좀 하십시오. 설명을 좀 들어야 될 내용이 많아서 어, 삼국지 안에 뭐 삼분지계도 거기에 들어가 있고, 아무튼 그 여러 당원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을 다 정리를 하신 것 같아요. 어, 없는 발톱은 안 숨겨도 되는데 있는 발톱은 숨기라는 얘기예요. 단지 이제 우리가 뭐 합당이다 연대다 우리 독자로 간다, 이거는 뭐 정치적인 상황이 변화에 따라서 가는 거예요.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길을 가는 겁니다. 그 대신에 여러 기회들이 혹은 도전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기회와 도전에 우리 안상열 교수님 같은 그러한, 어, 현학 그 현자들이 많은 가르침을 주기를 바랍니다.